해이, 어디부터 갈까? 우리 <laughs> 해이를 진정시킬 수 있는 <laughs> 해이, let's go! Let's go! 슈. 우와, 해이, 여기 어디야? 여기 올까? 여기 가보자. 여기나 한번 가보자. 와, 해이, 이것 봐. 와, 해이, 이것 봐. 해이야, 놀이방이 있어. 우와, 호텔에 놀이방이 있네. 야, 저기 언니들 있다. 우와, 시설 괜찮다. 야, 저기 봐, 저기. 저기 키친 놀이 세트도 있어. 야, 저기 요리해봐, 요리. 야, 미끄럼틀인데. 새 호텔에서 키즈 카페 이거 처음 봐요. 호텔에 몇 번 갔었는데 키즈 카페 있는 건 제 처음 본 것 같은데? 아니, 제가 몰라서 시설을 이용 안 했을 수도 있어요. 우와! 야, 귀엽다, 너. 너 이름이 뭐야? 유리. 유리. 아유, 귀여워. 어, 잘 노네, 언니들하고. <laughs> 어, 막 이렇게 미끄럼틀도 있고 애들이 잘 놀 수 있는 놀이시설들이 굉장히 많네요. 그리고 깔끔하고 안 아프게 이렇게 매트도 다 깔아놓으시고 되게 좋네요. 이런 게 있는지 전혀 몰랐네. <laughs> 너무 괜찮다, 여기. 막 그림 그릴 수 있는 데도 있네. 해이야, 공룡 붙이고 있는 거야? 이런, 이런 거 왔다가 이런 거 써놔야 되는데. <laughs> 여기 어른들이 놀기 너무 좋은데? 내 스타일인데, 내 스타일? 경화룸. 해이야, 어디 있어? 해이야. 엄마 잠깐 나갔다 와도 돼? 해이, 갈 수 없어? 엄마 갔다 올게. 엄마도 구경하고 올게. <laughs> 나 몰라. 에휴, 그래, 뭐 내가 있어서 뭐 하겠어. 해이야, 엄마 잠깐 안녕. 언니들하고 놀아.
잠깐만 빠져서 <laughs> 저도 한번 자유를 만끽해야죠. 호캉스로 왔는데 우리 해이만 즐기면 안 되겠죠? 그러면 저는 이 호텔 안에 또 뭘 제가 즐길 수 있나 한번 샥샥 슉슉들이 구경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올라가겠습니다. 네, 이십 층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텔 수영장하고 바가 있다고 하거든요. 또 여름이니까 한번 그런 곳은 또 찍어줘야죠. Let's go! <laughs> 자, 여기가 이십 층인데요. 오, 인테리어. 슉, 한번. 오, 너무 좋네요. 동대문에 이런 곳이 있었다니. 어, 호텔 오면은 또 가장 먼저 체크해야 될 시설 중에 하나가 수영장이잖아요. 아무래도 애기들하고 오면 수영장이 또 어떨지 물놀이 할 때 궁금하거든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수영장이 엄청 크네요. 그리고 우선 보니까 약간 가족들이 많이 올 수 있게끔 풀을 되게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놓은 것 같아요. 헉, 여기 보세요. 와, 이 view. 대박. <laughs> 일로 올라가면 루프탑으로 연결되어 있다고 하거든요. 한번 그렇게 가볼게요. 오. 와, 되게 잘 해놨네. 와, 여기는 무슨 완전 외국 같네요. 이 정도 루프탑 있는 수영장은 제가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우와. 밤에는 저기 바에서 칵테일도 마시고 음악도 틀고 한다고 하거든요. 그 젊은 친구들 오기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연인들하고 와도 좋을 것 같고. 와, 분위기 완전 <laughs> 무슨 엘에이 같아. <laughs> 핫하고 좋구만. <laughs> 아, 오, 너무 예뻐요. 지금 해 지려고 하고 있네요, 안 그래도? 어, 루프탑 바에 왔으니까 루프탑 바 하면 뭐니 뭐니 해도 선셋 보면서 어, 칵테일 마시는 거잖아요. 칵테일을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로망. <laughs> 루프탑 바에서 칵테일 마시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 유명한 칵테일 뭐 추천해 주실 만한 거 있을까요?
네, 저희 칵테일 중 이제 Black Passion Swizzle이라는 칵테일 한 잔 준비해드려요.
아, 정말요? Black pepper sweet?
Black Passion Swizzle.
아, 네.
네네.
오, 혹시 알코올 들어가 있어요?
아니요, 이거는 non-alcohol.
아, 정말요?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박. 오, 아니, 너무 오랜만에 칵테일을 마셔봤더니 <laughs> 설레네요. 근데 나오니까 너무 좋네요. 앞으로 자주 나와야겠어. 내가 왜 집에 있었나 모르겠어. <laughs> 키즈존 있으니까 진짜 너무 좋네요, 세상에. 오,
자, 저희 칵테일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우! 라임, 라임, 라임. 오, 너무 맛있어.
칵테일 괜찮으세요?
대박. 네. <laughs> 어, 진짜 맛있어요.
Non-alcohol 칵테일 Black Passion Swizzle이라 그래서 passion fruit하고 이제 실론티가 들어간 그런 칵테일이에요.
음.
여름에 좀 청량감 있게 즐기실 수 있는 아이스티 같은 칵테일입니다.
음, 너무 시원해요. 세상에. 음. 어, 진짜 맛있다, 이거. <laughs> 석양 지면 진짜 예쁘겠다. 시간이 한 일곱 시 좀 넘어가니까 이렇게 선셋도 예쁘게 지고 남태평양의 어느 <laughs> 휴가지에 와 있는 듯한 느낌이 드네요. 여러분들도 호캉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근처에 있는 호텔에 이렇게 오셔가지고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힐링하는 것도 너무 좋은 휴가 방법일 것 같아요. 정말 강추합니다. <laughs> 난 돌아가지 않을 거야. 저만 혼자 이렇게 호캉스를 재밌게 즐길 수가 없죠. 저희가 또 누구겠습니까? 송경아의 twelve twelve에서 쏩니다. <laughs> 여러분들도 저처럼 호캉스를 즐길 수 있는 기회, 숙박권을 쏩니다. 많이 많이 서치해주세요. 송경아의 twelve twelve.